평화로운 마인크래프트 세상. 하지만 언제부터인지는 모르겠으나 온순했던 몬스터들이 흉폭해지고 환경에 맞지 않는 강력한 몬스터들이 대량 출몰하기 시작하며 마인크래프트 생태계를 위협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를 지켜볼 수 없었던 주민들은 강력한 몬스터들에게 대항하기 위해 길드를 설립하여 강력한 몬스터들에게 대항할 헌터 일곱 명을 선발하죠. 헌터들은 열 가지의 다양한 무기들을 이용하며 협동하고 몬스터들을 제압해야 합니다. 그리고 몬스터들이 난동 부린 이유를 조사해 나가며 원인을 찾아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갑자기 이런 몬스터들이 나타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먹이의 부족 때문일까요? 아니면 강력한 포식자들로부터 도망치기 위한 행동이었을까요? 그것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과연 헌터들은 강력한 몬스터들로부터 마인크래프트 생태계를 구할 수 있을까요? 일곱 명의 헌터들 모험 이야기. 마인크래프트 더 헌터.